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3장 23절에서 29절. 신명기 3장 23절로부터 29절. 제 성경으로는 구약 성경 265페이지. 신명기 3장 23절로부터 마지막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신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넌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제 80세의 모세가 약속의 땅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서 자기도 그 땅을 좀 건너가서 그 땅을 밟기 원한다 기도를 하지요. 그런데 이제 거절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는 이제 므리바에 있었던 일과 관련된 일입니다. 그때 이제 거기서 백성들이 물이 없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자기들을 왜 애굽에서 인도해 냈냐고 이렇게 말하면서 모세와 다투고 자기들은 이제 애굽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원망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모세에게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어 회중들에게 마시게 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근데 이제 모세가 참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 중에 온유한 분인데도 불구하고 워낙 이제 속이 상했나 봅니다. 그래서 백성들 이끌고 당당하게 가더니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 그렇게 하였는데 반석을 두 번이나 치면서 이 패역한 백성들아, 내가 너희에게 물을 내서 마시게 하리 하면서 혈기를 부렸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도 노하셔서 모세와 아론으로 하여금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는 모세가 백성들 앞에서 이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했고 또 백성들 역시 믿음이 없이 원망불평을 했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백성들을 대리해서 모세가 또 이런 선고를 당하게 된 거죠. 그동안 모세는 그렇게 이제 믿음도 없고 매사에 원망불평하는 동족 이스라엘을 인도해 오면서 길이 참았고 잘 백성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제 들어가는 요단강 앞에까지 잘 인도해 왔습니다. 그런 모세로서는 갑작스럽게 당한 일이지요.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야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간다 해도 또 그 땅에 거하는 원주민들과의 싸움이 얼마나 또 거칠고 또 힘들겠어요. 그래서 그 일도 또 감당하려고 마음에 이제 각오도 많이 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그랬을 텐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나님 그 땅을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니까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나 이제 바산한 옥이라든지 아모리 왕 시혼이라든지 이런 또 족속들을 쳐서 멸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또 그 미디안 족속을 쳐서 12,000명을 데리고 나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할 때 적군을 다 물리치면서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도 한 사람도 다친 자도 없어요. 이런 일을 이제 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런 큰 능력을 더 보여주시는구나. 하나님 능력이 한이 없으니 하나님께 다시 한번 또 그 구하고 또 그 크신 일들을 행하는 것을 나도 좀 그 역사적 현장을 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또 간청을 합니다. 하나님, 나로 요단강을 건너서 주의 크신 능력을 좀 보게 해달라고, 나로 그 땅을 들어가서 보고 또 밟게 해달라고, 그렇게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드리는 일을, 그 사명을 온전하게 다 완성하게 해달라고, 이루게 해달라고 이렇게 청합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모세의 온갖 기도와 간구를 다 들어주셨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일은 듣지 아니하시고 모세에게 이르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서 동서남북을 다 바라보면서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보기는 하고 하지만 들어가지는 못할 것이다. 이렇게 명령을 하고 내 후대로 너희 그 다음 백성의 지도자로는 여호수아를 세워서 그가 이제 그 백성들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내가 하였다. 이렇게 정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요. 그 말씀 그대로 결국 충성스러웠던 종 모세는 비스가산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다 볼 수 있도록 이제 눈을 열어주시고 그 땅을 환하게 밝혀주셔서 보고 다 보기는 하였지요. 하지만은 그 땅에 들어가지는 못하고 그 비스간 꼭대기에서 이제 운명을 하게 됩니다. 모세는 충성스러웠고 하나님께서 그 이름으로도 알고 계시고 시내산에서 두 번이나 40일 금식을 하면서 마주대하면서 교제를 하시고 그 이후에도 늘 회막에서 친구처럼 서로 말씀하셨던 관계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친히 엄위하신 주권으로 내린 결정일진데 모세가 아무리 사정해도 간구해도 번복하지 않으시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성, 오늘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능력, 전능하심을 이렇게 고하면서 하나님 얼마든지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했지만은 하나님의 전능성과 더불어서 오늘 본문에 강조되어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성이지요. 이것이 하나님의 속성 중에 가장 또 중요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는 대목이 바로 성품이 하나님의 주권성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는 아무도 맞서 싸울 수 없고 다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한번 정하시면 우리가 감히 바꿀 수가 없죠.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의 소원을 가지고 아뢰었을 때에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네가 이 마음이 있는 것은 네게 참 좋다. 그렇지만은 너는 군인인지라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이 일을 할 수 없다. 네 아들 가운데 네 아들 때에서 이르리라 하면서 이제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에 그 일을 맡기지요. 다윗이 승복을 합니다. 그리고는 성전을 건축을 내려놓고 그의 아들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준비를 잘 하지요. 하나님께서는 이 예를 들면 요시야 왕 때에 이전부터 있었지만 요시야 왕 때에 분명히 또 말씀하기를 바벨론에 너희 나라를 내가 팔리라. 너희 죄악이기 때문에 내가 심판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일이 그대로 이루어지거든요. 그 요시야 왕 자신은 참 충성스럽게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쳐서 그 당대에는 아무 일이 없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아들들이 급속히 무너지지요. 그 아들들이 우상숭배를 다 하거든요. 여호아스, 여호야긴, 또 뭐 여호야김, 시드기야 다 마찬가지로 아들 손자 할 것 없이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이 타락해요. 그래서 결국은 무너지도록 하나님이 허락을 한 그 일들이 다 이루어지고 말지요. 하나님이 정하시면 막을 길이 없어요. 예를 들면 바울을 로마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도록 하나님 우리 주님이 이제 말씀을 직접 하시지요. 그를 죽이려고 그 유대인들이 가진 수를 다 써요. 뭐 여러 가지 예를 들면 뭐 암살자들을 세워가지고 그를 재판 과정 속에서 데려오는 과정에서 나타나서 죽이려고 하는 일들도 많이 있었지만, 그러나 다 번번이 실패를 합니다. 가이사랴에 갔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데려오라고 하는 부탁을 내려 또 거절을 하고, 결국은 가이사 앞에 서리라 한 말씀대로 죄수의 신분이긴 하지만 오히려 로마 군병들이 다 군인들이 다 지켜주면서 로마까지 다 무사히 가게 되고, 또 가이사 앞에서 복음도 증거하는 계기가 되고, 네로가 사도 바울에 의해서 복음을 들었다고 봐야 됩니다. 딴짓을 하고 딴 생각을 많이 품고 있고 악한 왕이기 때문에 듣지는 않았지만 그에게도 기회가 주어진 거죠. 그래서 그곳에서 있으면서 또 귀족들도 자제들도 예수님을 많이 믿고, 또 가이사의 황실에서도 예수님께 돌아온 역사가 많이 있음을 빌립보서에서도 우리가 그의 고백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하신 일들은 막을 길이 없습니다. 안이숙 성도라는 분은 이제 일제 때에 신사참배를 반대하여서 일어났던 거룩한 성도 중에 한 사람인데, 그때 이제 뭐 주기철 목사님이라든지 한상덕 목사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제 목숨 걸고 그때 투쟁을 하고 감옥에 들어가서 순교를 다합니다. 순교를 다하는데 안이숙 이분은 이제 선생이었어요. 선생이었는데 그때 이제 박관준이라고 하는 장로로 기억합니다. 이분과 함께 더불어 일본에 건너가 가지고 이제 일본의 제국 의회지요. 그러니까 일본의 우리나라는 국회인데 그곳에 가가지고 전단지를 뿌립니다. 계획을 다 하고 가가지고 전단지를 뿌리면서 2층 발코니에서 그냥 이렇게 그 참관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등장을 했다가 거기서 그 장로님과 그 아들인가 하고 함께 해서 전단지를 뿌립니다. 여호와의 경고장이다 하면서 만약 회개치 아니하고 이렇게 신사참배를 강요하는 이런 악을 계속 행한다면 여호와께서 불로 심판할 것이다. 근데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지요. 결국 나가사키, 히로시마 이 두 군데에 원자폭탄의 불이 순식간에 떨어져서 두 도시를 완전히 불살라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와 같은 일을 하고 감옥에 갇힙니다. 감옥에 갇혀서 자기가 소원하는 바는 이제 순교하는 것이 소원이어서 다 돌아가시거든요. 최권능 목사님도 순교를 하고 또 주기철 목사님은 평양 감옥에 있을 때 상대방 저쪽 감옥에서 계셨어요. 늘 존경하는 그 목사님이 저쪽에 계시고 이쪽에서 안희주 성도도 바라보면서 수화로 서로 얘기를 나눠요. 어떠시냐고 하면서 당신이 혹시 나가시게 되면 어떤 일을 하고 싶으느냐 이런 이야기도 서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나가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증언하고 싶다. 다시 이제 설교하고 싶다는 말씀을 주기철 목사님은 하셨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자기는 이제 죽을 각오로 들어갔으니까 다 앞서간 선배님들이 훌륭한 하나님의 종들이 다 순교하는 걸 보면서 자기도 순교할 각오로 들어왔고 그래서 그걸 기다리고 있는데 하나님 뜻 가운데 그게 막힙니다. 순교 직전 한 이틀, 사형을 앞둔 이틀 직전에 8.15 해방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나와서 이제 그 있었던 일들을 간증을 하게 하는 거죠. 증인들이 있지만 증인들을 막 세울 수도 없고 미국에 있는 성도들은 또 모르고 하니까 유학을 보냅니다. 유학을 보내서 유학하면서 그 남편 되신 젊은이가 있는데 그 젊은이와 함께 더불어 계속해서 다니면서 미국 교회, 한국 교회 일제 때에 이 믿음에 참 충성된 종들이 신사참배와 대해서 대항하면서 죽도록 충성하다가 세상을 떠났다. 일제의 만행에 대해서 계속해서 증거를 하시다가 이제 돌아가셨지요. 그래서 그분의 책이 뭐라고 제목되어 있냐면 죽으면 죽으리라 책에 실격된 순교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 순교하기를 각오했지만은 그냥 자격 미달로 순교하지 못한 자신의 삶에 대한 그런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권이지요. 다 돌아가시면 있었던 일이 묻힐까 봐 그와 같이 이제 이분을 살려주신 거죠. 북한의 형제들이 지금도 많이 고통을 겪고 있겠지. 그 중에 정말 목숨 걸고 지금 신앙생활하면서 순교한 분들이 어찌 한두 사람이겠어요. 수만 명이 이를 겁니다. 그분들이 때가 되면 다 증언할 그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도 남아있는 이 남한에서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믿음생활 잘하고 그 형제들의 그 간증을 들을 날이 이제 멀지 않을 텐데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귀한 상급을 베풀어 주시고 또 우리도 또 분발하여서 세계 선교 앞장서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전도서 7장 13절에 <clears throat> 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뒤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께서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을 했어요. 하나님이 굳게 하신 것을 아무도 곧게 펼 수가 없다는 거지요. 하나님 주권적으로 딱 결정해 놓으면 인간이 아무리 애쓰고 힘쓴다고 해도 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이 딱 꼬부려 놓은 게 있을 수 있어요. 이것은 이렇게 펴줬으면 좋았을 텐데 하나 아쉬움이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이 정하신 것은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점에서 하나님 앞에 이 주권적인 결정에 대해서는 순종 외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늘 감사하고 순종하고 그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이제 남은 생에 하나님의 은혜와 삶을 은혜로운 도우심을 힘입어서 살아가야겠다. 각오를 다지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모세가 기도해도 안 되고 다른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도해도 안 돼요. 하나님 능력이 심히 크지만 동시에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앞서간 모세, 다윗, 바울 이분들과 같이 주님의 주권 아래 순종하고 감사에 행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